안녕하세요. 자취생의 브이로그! <laughs> 지금 시간은 오전 1시 54분이고요. 저희는 <laughs> 네, <laughs> 술을 마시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술을 마셨습니다.
토익 공부 중인데요. 이거를 전날 졸면서 풀었더니 <laughs> 많이 틀렸네. 그리고 앞에는 저희과 총무분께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알겠습니다. 네. 내일 등교를 해야 되는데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학회장님 브이로그 화이팅!
화이팅! 아침에 다시 영상을 켤 수 있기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이 집의 하숙객이고요. 여기는 이 집 주인, 저희 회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미야, 일어나서 한마디 해줘.
명주야. 죽은 것 같은데요?
자, 죽은 두 명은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상미 브이로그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현재 시간은 8시 30분. 저희는 일어나는데 성공을 했고요. 아, 방이 꼴이 말이 아니네. 수업을 가기 위해 씻어야 합니다. 씻는 걸 찍을 순 없으니까 씻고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를 마쳤고요. 수업을 가봐야 합니다. 아휴. 집도 대충 정리를 했고 나갈 준비를 합시다.
아, 코이를 식취하러 가자구.
귀엽다.
가자, 가자, 가자. 어떤 거? 이거, 이거?
단곰이? 단웅이? 이름 뭐냐?
근데 생각해보니까 단웅이 맞지? 단웅이, 단웅이?
모르겠어.
단웅이? 단곰이?
단곰, 단웅 둘 다 예쁜 것 같아.
음.
아, 왜 신발이 안 신어져. 아, 진짜 학교 가기 싫다. 등굣길. 흑방소 빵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우와, 벌레!
왜?
<laughs> 여기는 양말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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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희는 카페인 수혈을 하러 <laughs> 브록하우스에 커피를 사러 가겠습니다.
As known as 이륜당.
<laughs> 배민 한 장 1인당.
아, 인정. <laughs> 아메리카노 마시고.
나도 아이스로 마셔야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마시고 갈게요.
한 잔 연하게 해주세요. 테이크아웃이지?
테이크아웃 할까?
어.
아, 테이크아웃으로 해주세요. 아, 짠.
짠! 아, 학교 외대까지 언제 걸어가냐?
너와 함께라면 좀 더 가는 시간이 짧게 느껴지지 않을까.
오늘은 좀 등굣길이 즐겁군요.
응. 그니까. 혼자 여기 올라가서.
한참 앞을 지나는 중.
지나는 중.
건넙시다.
응. 차조심.
아, 이제 오르막길 시작이다.
그니까. 아, 너는 일로 올라오는구나.
응.
음.
원래 여기서 객사언덕 쪽으로 올라갔는데 너무 힘든 거야.
응. 아.
그래서 친구가 알려준 방법대로 그 예대 쪽으로, 굴다리 아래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편하다는.
응. 아하. 아, 예대 쪽. 알지, 알지. 어.
진짜 편하더라고.
오케이. 굴다리 쪽 아는 사람은 또 알거든요.
맞아.
그리고 또 남의 존 지나가는
아, <laughs> 코 맞고 지나가야 돼. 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조금 무섭긴 한데.
무섭다.
<laughs> 이제 여기가 객사 언덕이고요. 슬슬 도착할 때가 됐는데.
아직 멀었죠?
<laughs> 아, 예대다.
<laughs> 여기는 예술 거기 C동입니다. C동. 예술.
여기 말인가요? 주황색?
네, 오른쪽. 네네.
아, 여기 시동 앞에 섹시한 곰돌이 있는데. 저기 보인다.
저도 하늘색?
<laughs> 자세가 아주 요염해.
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무릎 아파. 짜잔.
짜잔.
안녕.
다리랑 코에 하트가 있네.
평생교육원? 아, 힘들다. <laughs> 점점 말이 없어지는데요?
길었어요?
네, 조금. <laughs> 와. 옛날에 여기 편의점 있었지 않냐?
맞아, 맞아. 여기 오면 이제 예대 학생들이랑 마주칠 수 있어. <laughs> 네.
나 옛날에 그거 예대 여기서 교양 들었었거든.
어, 나도, 나도.
근데 여기 지나갈 때마다 음악 소리 들리고 막 그랬는데.
맞아, 맞아.
요즘엔 살짝 적막해. 일찍 나왔으니까 과방에서 할 일을 좀 하다가 수업을 내려가도록 합시다.
응, 응. Good, good.
여기는 굴다리.
돌다리.
늠름한 곰이 있네.
어, 아, 진짜 여기도 있어.
처음 봤어. 맨날 피곤해서 이렇게 고개 숙이고 가다가 <laughs> 고개를 드니까 있네.
아, 맞지. 여기 소리 들린다.
아, 으아, 집 가고 싶다.
아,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laughs> 여기는 도서관. 여기는 기숙사 가는 길.
나가는 길.
저쪽은 사과대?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외국어대학교.
이제는 명칭이 바뀌어서 인문과학과대라고 해요.
아하. 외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단과대 시그니처 동상.
검정 장현 선생. 아, 발음이 안 되네.
<laughs> 아침이라서.
네. <laughs> 보여요.
<laughs> 아, 계단이 너무 많아.
맞아요.
아,
이게 많은 추억이 담겼다고요. <laughs>
그래도 마스크 벗고 다녔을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마스크 끼니까 더 힘든 것 같아.
음, 진짜.
응.
그래서 항상 나 올라오는 길에 한숨 한번 푹 쉬고 마음 준비하고 올라오잖아.
마음의 준비 필요. 도착. 하지만 또 올라가야 된다는. 아, 구 베어하우스. 이젠 그냥 휴게실? 중앙 계단으로. 저희 과방은 4층이니까 4층까지 올라가도록 합시다.
네.
좌회전을 하고 여기는 외국어대 과방들이 있는 복도입니다. 오자마자 일을 하기 위해서. 아, 근데 노트북 배터리가 없는데?
너 그램이지?
어.
제가 또 그램 아닙니까?
아, 빌려줘.
준비됐죠?
야, 역시 MBTI J. 나도 J인데. 아, 노트북을 켰고 이제 11시 반까지 일을 하다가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다 끝났습니다.
안녕. 얘들아, 나 강의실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혹시 찍어도 되니? 그 이즈미 그거 브이로그 해야 돼가지고. 제 짝꿍입니다. <laughs> 저희 학생의 친구입니다. <laughs> 강의실.
아니, 누가 내 전화번호를 잘못 기입했나 봐.
왜?
나 건강검진 예약 안 했는데 자꾸 장기철님이라고 나보고 예약했다고 나와.
너 개명했어?
몰라.
어, 기철아.
기철 씨.
<laughs> 그 수업하시는데 인스타는 좀. <laughs> 과방에서 뭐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건 간식이니까.
나 상미가 제 밥 뺏어 먹어요.
오예, 맛있다. 원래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저희 과 총무가 마이쮸를 사왔는데 자는 친구는 받을 수 없지. 효진아, 미안해.
아니, 고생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과방으로 갈까요?
까방으로요?
가서 뭐 먹을지 상의하자.
누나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나?
누나 저 여기 가방에 조금만 있어도 되나요?
근데 나 지금
지갑?
지갑?
시각?
지갑?
시각?
<laughs> 아니. 이거 나 브이로그 찍어야 돼가지고
어, 미안.
지금 집에 가는 중입니다. 퇴근. 퇴근? 하교, 하교. 쓸쓸한 뒷모습. 동상.
아, 나 효진이 찍는 줄 알았는데.
<laughs> 효준이 뒷모습도? 오늘 참 바닥을 많이 찍네. 저는 방탈출을 하러 <laughs> 이즈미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는 중이라서 갑시다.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았어. 갑시다. 프로 크리에이터.
아, 참. <laughs> 꿈나무예요, 꿈나무. 짜잔. 안 계시네? 우산을 놓고요?
잘 놓고요?
좀 기다릴까요? 우리 전 팀이 뭔가 delay 돼서 우리가 5분 늦춰졌대.
응. 아, 아, 연락 왔구나.
우와.
요즘
그니까. 우와. 예약해야 돼. 우리가 할 테마는
하루살이?
맞아.
이거죠.
좀 어려운 거네? 마음에 들어.
어? 별이 5개네?
별 5개네?
나에게 도착한 단 한 통의 편지. 큰 스케일과 감동적인 스토리. 우와.
참신한 스토리와 높은 개연성의 문제들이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줄 것이며 독특한 구성으로 방탈출의 묘미를 즐길 수 있대. 재밌겠다.
기대되는데? 이렇게 짐을 보관하고요. 핸드폰을 빠이빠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
이따가 다시. 짜잔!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우와! <laughs> 이제 곱창을 먹을까, 전막걸리를 먹을까.
전을 먹을까?
아이고, 힘들다. 자취생의 브이로그 끝.